3월 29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잠언 10장 4절에서 7절입니다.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 부지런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잠언서에서 부지런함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개미를 가리키면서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4절에 보니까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된다. 여기서 게으른 손, 게으르게 놀리는 이런 손은 성실하지 못한 손, 내용이 없는 손을 말하는 겁니다. 즉 텅 빈 손바닥을 드러내는 손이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잡히는 게 없다. 어떤 사람? 게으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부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5절에 보니까 지혜로운 아들, 여름에 미리미리 준비하고 거둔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미련한 자들, 게으른 자들은 추수 때까지 일하지 않는다. 자고 누워 있기만을 좋아한다. 결국은 가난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의 법칙도 부지런한 사람이 많은 것들을 추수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도 부지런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부지런한 자가 또 칭찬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 곳곳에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미지근하지 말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하나님은 부지런한 사람을 붙들어 즐겁게 하시고 부지런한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여서 늘 지혜로운 이런 모습으로 주의 일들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도 늘 부지런한 이런 신앙, 부지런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세상적인 일이든지 또 주의 일이든지 열심히 부지런히 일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부지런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도 부지런히 사모하고, 기도하는 일, 말씀을 읽는 일, 예배드리는 일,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모든 일에 열심을 다하여 부지런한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섬겨 나아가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